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희는 일신여자 상업고등학교 금융정보과에 재학 중인 2학년 황채빈,
2학년 노유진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여러분, 요즘 어느 고등학교에 가야 할지 고민이 많으시죠? 여러분들의 고민을 조금이나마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저희 일신여자 상업고등학교에서 땡땡중학교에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일신여상에 대해 들어본 친구들 있나요? 일신여상은 강남권에 위치한 유일한 상업계 특성화고로 송파역에서 도보 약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일신여상은 총 4가지의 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금융일반, 창구사무 등을 배우는 금융정보과, 회계원리, 회계실무 등을 배우는 회계정보과, 조형, 영상 제작 기초 등을 배우는 디자인 컨텐츠과, 마지막으로 애완동물 미용, 수의보조, 반려동물 행동 교정 등을 배우는 스마트펫 경영과가 있습니다. 여기 이 공간들은 현재 일신여상 학생들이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실습실입니다. 쾌적하고 깔끔한 실습실 덕분에 전공 실습에 집중하여 실무 역량을 키우고 있습니다.
특성화고 하면 많은 분들이 취업을 떠올리실 텐데요. 일신여상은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어요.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삼성, SH공사, 롯데, 금융감독원, 국민연금공단, 교보생명 등 훌륭한 기업에 많은 선배님들이 취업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특별반으로는 1학년 신입생 중 상위권 학생을 대상으로 취업과 대학 진학에 필요한 스펙을 쌓는 메티스반, 공기업 준비반인 경영사례연구반, 공무원 준비반인 정유경반 등이 운영 중입니다.
일신여상은 취업도 잘 되지만 대학도 잘 가는데요. 먼저 정시에는 과탐, 사탐 대신 3년 동안 학교에서 배운 전문교과 위주인 직업탐구 영역을 응시하실 수 있습니다. 특성화고 학생만 응시하기 때문에 노력만 하신다면 일반고보다 훨씬 유리한 제도예요. 그리고 특성화 고등학교는 일반 고등학교와는 다르게 취업을 목표로 하고 있어 국어, 영어, 수학 같은 보통 교과보다는 전문 교과의 비중이 크고 중요하기 때문에 열심히 하신다면 누구나 쉽게 성적을 올려 내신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취업과 진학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일신여상에서 가장 많이 선택하는 길인 선취업 후 진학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재직자 특별 전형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재직자 특별 전형이란 회사에 취업한 후 3년간 근무한 회사 실적과 고등학교 내신만을 가지고 대학교에 갈 수 있는 좋은 제도예요. 이 제도를 통해 성균관대, 한양대, 중앙대, 경희대 등 좋은 대학교에 진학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신여상의 장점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친구들의 생기부를 빵빵하게 채울 수 있는 직업체험 보고서 경진대회, 포트폴리오 경진대회 등 다양한 대회를 많이 열고 있습니다. 둘째,
홍보 동아리 IPR, 봉사 동아리 RCY, 치어리딩 동아리 아니마 등 여러 상설 동아리가 있어 즐거운 학교 생활도 보내고 선배님들과 친해질 수 있는 시간도 가지며 생활 기록부를 채울 수 있어요.
셋째, 학교 생활하면 급식 정말 중요하죠? 일신여상은 급식 또한 정말 맛있답니다. 친구들이 좋아하는 치킨이나 디저트 등이 자주 나오고 있어요.
저는 아버지의 권유로 일신여상에 입학했지만 학교 생활에 적응하다 보니 선생님들도 모두 다 친절하시고 진학, 진로 다 잘 챙겨주셔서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신여상은 다닐수록 더 좋은 학교임이 느껴지고 제가 노력만 한다면 다 결과로 나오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고등학교 선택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선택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자신의 꿈은 자신이 정하는 거지 부모님이나 친구 그 누구도 선택을 대신해 줄 수가 없어요. 어떤 선택이 자신의 꿈을 가장 빠르고 편하게 이뤄낼 수 있을지 신중하게 고민해 보시고 후회 없는 선택하시길 바라며 이만 일신여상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앞에 QR코드를 통해 입학 설명회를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신여자 상업고등학교 금융정보과에 재학 중인 2학년 황채빈,
2학년 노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